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덴마크로 이동하는 배 안이고 오늘 여행 마지막이죠. 덴마크 히르스탈스라는 곳에서 오르스 그리고 코펜하겐까지 이동을 하게 되는데, 어, 코펜하겐 이번 여행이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꽤는 운이 좋았어요. 이 퓨어라인이 원래 객실이 작은데 큰 객실 나와가지고 아주 편하게 잘 잔 것 같고요. 이제 식사하고 좀 서둘러서 코펜하겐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퓨어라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시간 반 정도 여유가 있어요. 실리아라인은 밥 먹는 시간부터 내리는 시간까지 한 시간밖에 없어서 조금 바쁜데 이 배는 좀 그나마 식사가 여유롭습니다. 여덟 시에 이제 정확히 히르스탈스 덴마크에 도착을 했는데 풍력 발전기의 나라답게 앞에 이제 풍력 발전기도 보이고, 여기서 이제 오르스로 한 두 시간 정도 먼저 이동합니다. 저희가 저희가 이제 배에서 내려서 오르스 식당에 왔거든요. 오늘이 좀 일정상 바쁜 날인데 비도 오고 그래서 여기 오르스에 이제 무지개 전망대죠. 그 건물 외관만 보고 지금 바로 식당으로 왔어요. 아무튼 이제 북유럽 쪽이 이제 식사가 좀 괜찮잖아요. 오늘은 이제 중국식 뷔페인데 다들 또 만족을 하시네요. 예전에 저희 처음 다닐 때는 더 많았죠. 식사가 아주 좋았었는데 요즘 물가 상승 때문에 노르웨이 구간의 식사가 옛날만큼은 못하지만은 그래도 음, 다른 지역에 비해서 먹는 게 상당히 훌륭합니다. 제일 또 우리 손님들한테 인기 많은 과일 코스까지. 예. 북유럽은 식사를 뷔페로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뭐 드시는 거 호텔 이런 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 그러니까 날씨가 최대 관건이죠. 사실은 워낙 일기 변화가 심한 지역이라. 오늘이 이제 여행의 마지막 날인데 코펜하겐까지 이제 빨리 가서 좀 잘 둘러보고, 어, 내일은 이제 한국도 귀국하는 날이고 하니까 지금까지 또 안전하게 잘 온 것 같아요. 다, 드, 다 드셨네? 예.
예. 봤어요? 네. 웨딩. 왼쪽도 이게 어, 운하입니다. 코펜하겐이 무슨 뜻이냐면은 상업을 하는 운하란 뜻이야. 운하도시야.
여기 노르웨이 갔다가 여기 오면은 다들 놀래죠. 너무 이쁘죠, 진짜. 최고, 최고. 지금은 이제 코펜하겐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첫 번째로 어, 뉘하운 가고 있어요. 날씨가 많이 좋아져서 유람선 한번 탈 생각이거든요.
좌우 좌우 앉으시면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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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뭐 이렇게 나오고 싶어가지고. 자. <laughs> 북유럽 도시 중에서는 제일 이쁘죠, 사실 여기 코펜하겐이. 그 중심에 이제 뉘하운이 있고.
코펜하우스 이천오 년에.
저기 보이는 게 이제 내년에 어, 완공되는 코펜하겐의 이제 아파트, 아파트.
Sejler under
지금 멋있어요.
My name is Helena, and I will be your guide on this tour through the canals and harbor of Copenhagen today, the next hour or so.
Hello.
And Peter is our captain who has promised to get us safely through.
박수, 박수, 박수.
Yes, he did.
왼쪽 봐요. 이 사람 파티하는 거 봐, 배 안에서.
So we have uh, a lot of road bridges here in the harbor.
아, 파티한다 저기서. 그래서
And
저 가세요. 네. 가세요. 갑자기 비가 옵니다. 갑자기. 예. <laughs> 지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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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간다. 이야.
둘, 셋. 아, 시원찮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스컬, 스컬. 어머, 새 좀 봐. 오리. 스컬, 스컬.
아까 뉘하운에서 비를 제대로 맞았어요. 갑자기 삼십 분 동안 막 쏟아지는데, 아, 한 번은 맞네, 한 번은 맞아요. 지금 유월 달이거든요. 유월 칠일. 오늘 팔 일인가? 오늘 팔 일이겠다. 유월 팔 일이고, 이제 내일 집에 가는 날인데, 유월인데도 벌써 보세요. 이 시내인데 자켓 입고 다니죠? 날씨가 추워요. 어, 이제 북유럽 날씨는 진짜 모르거든요. 제 바, 제가 이 유튜브 방송에 항상 말씀을 드린데도 불구하고 매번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일교차가 워낙 심하니까 다 준비하셔야 돼요. 날이 좋아서 안 입으면은 자켓을 상관이 없는데 필요할 때를 생각해 보시라고, 한 번 정도는. 예. 근데 그때 또 그렇다고 또 돈을 주고 또 사기도 또 애매하고 옷을 집에서 갖고 오신 게 좋죠. 예. 가방 무거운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북유럽은.
둘, 셋. 아, 시원찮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스컬, 스컬. 어머, 새 좀 봐.